존경하는 농업인 여러분, 영암농협 조합장 박도상입니다. 항상 농협을 변함없이 사랑해주신 농업인과 지역민 모두에게 감사 인사드립니다. 그리고 NBS 농협방송 개국 이 주년을 맞이하여 농민조합원을 대변자로 거듭나길 바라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영암농협은 농업인과 농업농촌 발전을 위한 본연의 업무에 충실하고 있으며 전형적인 농촌형 조합으로서 농촌의 인구 감소와 고령화 등으로 인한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으나 미래의 농업 농촌은 그 지역의 농협이 중심이 되어야 하고 임직원의 사명감과 책임감을 가질 때 분명 그 지역 농업 농촌은 희망과 미래가 있다는 정신을 바탕으로 조합원과 고객으로부터 사랑받고 든든한 고마운 농협으로 거듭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농업인의 농가 소득 증진과 영농 편익 사업 및 복지 증진을 위해 벼농사, 농작업 일괄 위탁 사업과 장례식장, 식품가공센터, 메밀전문점, 농기구서비스센터 등 금융, 경제, 문화, 복지 종합센터로서 역할과 지역사회 발전에 크게 기여하고 있으며 전국 최대 규모인 오십만 평 농지에 쌀 대체 작목인 유채, 메밀 특화 작목을 재배하여 국립공원 월수산 자락의 경관사업과 연계한 농산물의 생산, 가공, 유통, 농촌의 관광체험과 식품산업으로 육성하여 지역 농업 농촌의 새로운 융복합 육 차 산업으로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업 배경에는 농협과 지방자치단체와 함께 협치하여 새로운 성공 모델을 만들어 농촌에 희망을 주는 농협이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영암농협은 지역 농업 농촌 발전과 농업인의 지역사회에 함께 동반 성장을 약속드리며 변함없이 보내주신 이천삼백여 조합원님의 성원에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조합원과 함께 영암농협 화이팅! 농촌의 희망 영암농협 화이팅!